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삼백육십 도 입체 가상현실 헤드셋인 삼성 기어 브이알입니다. 현재 가상현실 head mount 디스플레이 분야에서 뛰어난 기술력과 인지도를 가지고 있는 오큘러스와 합작으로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기어 브이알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삼성 갤럭시 노트 파이브, 에스 식스 엣지 플러스, 에스 식스, 에스 식스 엣지가 있어야 합니다. 스마트폰을 이용하기 때문에 기어 브이알의 가격은 비교적 저렴합니다. 이제 기어 브이알을 꺼내보겠습니다. 기어 브이알을 사용하기 전에 사용 설명서를 꼭 한번 읽어보시기를 추천합니다. 좌우로 연결되는 밴드와 머리 가운데로 연결되는 밴드가 있습니다. 커다란 고글 형태의 기어 브이알은 얼굴에 직접 닿는 부위에는 쿠션이 들어가 있는 부드러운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상단에는 초점 조절 휠이 있어서 근시나 원시 등 초점 조절이 필요한 사용자도 손쉽게 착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왼쪽 측면에는 기어 VR 로고와 오큘러스 로고가 있습니다. 오른쪽 측면에는 터치패드와 뒤로 가기 버튼, 볼륨 키가 있습니다. 프론트 커버를 분리해 보겠습니다. 스마트폰에 직접 연결되는 유에스비 커넥터입니다. 스마트폰을 고정하는 폰 락키입니다. 유연하게 스마트폰을 고정시킬 수 있습니다. 삼성 기어 브이알은 쓰리디 게임이나 인터랙티브 교육 콘텐츠에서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여기까지 삼성 기어 브이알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